안녕하세요. 라임디자인 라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브이엠디 실무 이론 부분에서 볼륨 진열과 전진 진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트릭 진열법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매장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보다는 우리 매장이 좀 좁아서 쇼핑을 하거나 동선을 만드는데 좀 불편해, 혹은 시즌이 변해서 기존에 있었던, 오래 있었던 구정 시즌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구정 연휴를 마지막에 끝내면서 현장 시장 조사들을 한번 쭉 돌았어요. 그때 들었었던 생각은 이제 시월, 십일월에 진행했었던 시즌 세일 상품들이 이제 거의 다 끝나고, 그리고 이제 봄 상품이 적극적으로 매장에 이제 들어오기 딱 직전의 과도기 시즌이거든요. 이때 현장들을 봤을 때는 같은 매장이라고 하더라도 매장의 상품과 연출이 좀 비어 보였다라는 느낌을 소비자도 많이 받게 돼요. 이 부분에서는 동일한 매장에서 상품이 최대한 볼륨 있어 보이고 그리고 풍성해 보이는 이런 부분을 브이엠 쪽에서는 많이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진열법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볼륨 진열 구성. 볼륨 진열 구성이라는 것은 풍성하고 많아 보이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쉽게 이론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피케이마켓 사례를 볼게요. 피케이마켓의 사례에 보면은 청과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보통 볼륨 그리고 청과, 식료품, 식품 쪽에서 상품들을 쌓아서 많이 풍성하게 보이는 진열을 하는 것이 가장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운 진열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론으로 가볼까요? 풍성하고 많게 보이는 진열인데 높낮이가 다른 바스켓이나 riser나 거치대를 사용해서 볼륨 진열을 하게 됩니다. 이 볼륨 진열을 하게 되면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상품과 매장이 풍성해 보이는, 아까 제가 앞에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거죠. 매장이 최대한 풍성하고 많아 보이는 거. 두 번째, 제품이 많아 보일 수 있는 효과. 세 번째, 상품을 분류해서 진열해 놓을 수 있는 효과. 네 번째는 삼각구도 형성이 가능한 가장 안정적인 비율의 구성법이죠. 삼각구도 형성이 가능하다라는 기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례는 제가 이번 삼월에 버터 매장에서 찍은 상품 진열인데요. 지금 왼쪽에서 보시는 진열이 전면에서 찍은 사진이고, 이 동일한 진열을 측면에서 찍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우리 선반의 depth가 특정 depth 공간이 있을 거예요. 오백이면 오백, 육백이면 육백. 이 공간을 같은 상품을 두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에 아까 말한 높낮이가 다른 riser 거치대들을 활용해서 일 단, 이 단, 삼 단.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볼륨이 있게 보여지는 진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에 사진으로 돌아가서 보면 지금 이 텀블러 코너에서 상품의 동일한 스큐를 가지고 키 높이를 완전히 일자로 맞춘 상태에서 상품을 진열하는 것보다, 그럼 고객이 멀리서 보거나 아니면 여기 바로 면에서 볼, 볼 때라도 키를 딱 맞춰서 깎아서 보는, 보여주는 것보다 측면, 여기 뒤에 보면 다시 여기에서도 이렇게 진열단을 올려놨죠. 그래서 그 진열단의 상품을 볼륨 있게 만들어서 매장과 진열을 풍성하게 보이는 연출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현장에서도 그리고 신입들도 진행해 볼 만한, 적용해 볼 만한 연출법이었습니다. 다음은 전진 진열 구성입니다. 전진 진열 구성도 앞에 볼륨 진열과 마찬가지로 매장 고객으로 하여금 보기 쉽고 많아 보이고 풍성해 보이게 하는 것이 전진 진열의 목적입니다. 전진 진열은 앞에서 도식화 이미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상품의 숫자가 적더라도 상품을 뒤에서부터 앞으로 전진하듯이 상품 또는 마네킹을 배치해서 움직임을 줍니다. 이 부분은 계단식 테이블과 수직형 테이블, 그 집기 자체 형태의 구조로부터 나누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진진열이라는 것의 계단식은 우리 측면 도식화에서 봤을 때 집기가 요 아래 사이드 사진 볼게요. 위에서부터 점점점 앞으로 약간씩이기는 하지만 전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 브이피 테이블을 전면에서 봤을 때 상품들이 잘 보이죠. 똑같이 사이드에서 봤을 때 깎아내린 것이 아니고 한 면이 아니고 옆에서 봤을 때 계단 형태로 점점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잘 볼 수 있고 효과적으로 볼륨이 많아 보이는 진열을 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집기 단에 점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매장의 레이아웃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의 평수가 넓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평수가 적은 매장 같은 경우에는 계단식 테이블 집기를 사용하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원형 테이블인데 원형 테이블이 깎아내리듯이 사이드가 똑같은 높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위에 원형이 적은 파이로 점점 파이를 넓혀가면서 여기서도 여기까지는 딱 깎아 내려가네요. 그래서 여기 일 단, 이 단으로 내려가서 상품들을 보여줄 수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원형 테이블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상품 단이 있고 그리고 전진하고 아래는 한번 깎았습니다. 동일하게. 그래서 제품 풍성하고 고객에게 다가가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단식 집기 형태는 선반 이동형입니다. 선반 이동형은 집기는 하나인데 선반의 depth를 다르게 짜서 위에 부분은 삼백, 아랫부분은 삼백오십, 사백 이런 식으로 동일한 집기에서 선반의 depth를 조금씩 차이를 줘서 마치 앞으로 전진해서 볼륨이 있어 보이게 하는 형태의 집기입니다. 이것도 이제 실무를 하다 보면 집기는 동일하게 짜고 그 다음에 선반에 대한 그 depth 형태를 다르게 제작해서 상품이 바뀔 때마다 연출을 다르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전진 형태의 유형은 수직형 테이블입니다. 아까와 다르게 도식화로 보면은 테이블이 딱 일자로 깎아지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사례에서 보면 상단과 하단이 한 번에 깎이는 요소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앞에 사진에서 보여줬었던 단점, 이 원형 테이블의 두 번째 단과 가장 바닥에 있는 단을 본다면 고객이 가장 아래에 있는 전체 그레이를 보려면 여기에 서서 두 번째 단을 볼 때보다는 한 걸음 뒤로 나가서 보거나 뒤로 나가서 다시 또 몸을 굽혀서 상체를 굽혀서 아래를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쪽의 터치율은 굉장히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아랫부분이 굉장히 데드 스페이스다. 오른쪽에서도 봤을 때는 고객의 눈높이에서 아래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품이 보이고 상단에서 두 번째로 넘어올 때도 한번 전진이 됐기 때문에 이 전진되어 있는 부분을 고객들은 여기까지는 쉽게 볼 수 있지만 여기서 아래까지로 넘어갈 때는 그림자가 너무 많이 져 있고 앞에 원형 집기랑 마찬가지로 발걸음을 뒤로 한다든지 고개를 상체를 숙여서 봐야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의 활용도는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단점에, 단점들이 수직형 테이블에서 일어나는데요. 이 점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냐면 전체적으로 상품이 보여졌을 때 테이블은 유지한 상태에서 상품의 위치만 상단에 있는 상품은 뒤로, 그리고 하단에 있는 상품은 전진 배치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고객은 고객의 구매 시점에서 상품들을 바라봤을 때에 상품이 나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고 그게 최대한 볼륨 있게 보여진다 라는 착각, 앞에서 말했던 트릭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론 같은 경우에는 모든 현장과 모든 브랜드에 다 해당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 단 형태의 테이블이 있을 수도 있고 상품의 에스큐가 너무 많아서 이런 앞에 전진 배열 없이 무조건 꽉꽉 다 채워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현장, 어떤 상황에도 다 포함되어지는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분야랑 많은 기업들을 직접 다 touch up하고 컨설팅하고 강연하면서 많은 브랜드들을 만나본 결과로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고 많은 현장 브이엠디와 본사 브이엠디 그리고 매니저들까지 만족도가 가장 컸던 진열법 중에 하나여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는 짧게 짧게 지금 진열법도 보면 몇십 개의 진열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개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 진열법뿐만 아니라 브이엠디 실무와 브이엠디를 준비해야 되는 신입의 모든 친구들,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도 용어와 그리고 실무 현장 적용되는 요소들이 굉장히 필요한 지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론 강의만 따로 떠서 그 부분을 오프라인 강의로도 제공을 하고 있고 온라인 줌 수업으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이론과 더 많은 내용들이 필요한 친구들은 제 이론 강의에 들어오셔서 여러분 실무와 그리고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시는 이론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진열법 두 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서 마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